안녕하세요. 골프 선수 김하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작년보다 일단 드라이버나 모든 샷에 있어서 좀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숏퍼팅 확률이 좀 높아지다 보니까 좀 보기수가 줄면서 좋은 성적이 나는 것 같아요. 네. 오, 육 년 됐으니까 그때보다는 좀 성숙한 것 같고요. 뭐 골프에 있어서도 그렇고 멘탈적으로도 그렇고, 그리고 일단 좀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더 좋은 성적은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다른 거는 이제 공식 연습일이라고 하잖아요. 저희 선수들이 하는 연습일 자체가 좀 한국보다는 여유롭다 보니까 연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더 좋아서 선수 자체가 좀 열심히 하려고 하면은 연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좀 한국보다는 제가 이제 외국 선수다 보니까 마음이 편해요. <laughs> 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한국은 공식 연습일이 하루로 지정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날만 연습을 할 수가 있어서 출전하는 선수들이 다 그날 다 라운드를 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한 번 하는데 여섯 시간씩 걸리고 이러니까 선수들이 좀 여유롭게 연습을 할 수가 없고, 그런데 일본은 화요일부터 뭐 수요일까지 이틀, 뭐 아니면 월요일부터 이, 삼 일을 다 연습할 수 있어서 꼭 굳이 다 하루에 십팔 홀을 돌지 않고 나인 홀씩 이렇게 돌면서 좀 여유를 갖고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동 같은 경우는 시합 끝나고 바로 그 다음 날이나 아니면 당일에 다음 시합장으로 이동을 하는데요. 일본이 워낙 좀 넓다 보니까 신칸센 아니면 비행기로 이동을 하고요. 그리고 뭐 동료 선수들하고 같이 이동할 때도 있고 아니면은 뭐 스케줄이 안 맞으면 이제 저 혼자 이동을 할 때도 있는데 삼 년 차 정도 되다 보니까 좀 그렇게 큰 무리는 없고, 쉴 때는 항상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쉬니까 일본 생활이 힘들거나 그렇진 않아요. 이제 적응해서 그런 것 같아요. 한국 음식점도 되게 많고요. 그리고 일본 음식들 다 맛이 있어서 잘 먹고 있어요. 다 잘 먹어요. 낫또도 잘 먹고 뭐 스시나 샤브샤브 같은 것도 잘 먹어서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올 시즌 목표가 삼 승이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일찍 이 승을 해가지고 남은 일 승을 일단 빠른 시일 내에 하고 싶고요. 그리고 삼 승을 이루게 된다면 그 다음에 목표를 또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많은 분들이 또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일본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 낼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JLPGA에서 저희 한국 선수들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한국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그 응원이 저희 선수들한테 정말 많은 힘이 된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